이 문제는 우리가 두 수의 합이 삼의 배수가 되는 경우를 물어봤는데요. 우리가 모든 숫자들은 우리가 삼의 배수인 것과 삼으로 나누어서 일이 남는 것과 그리고 삼으로 나누어서 이가 남는 이 세 가지로 모든 숫자를 우리가 구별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두 수를 더해서 삼의 배수가 되는 경우는 우리가 삼 케이끼리 더하는 방법과 삼 케이 더하기 일하고 우리가 삼 케이 더하기 이를 더하는 방법, 이 두 가지 방법밖에 없겠죠. 자, 우리가 한번 우리가 한번 숫자를 한번 우리가 분류해 보겠습니다. 일은 현재 여기에 있겠죠. 그 다음에 삼은 현재 여기 있을 테고요. 오는 현재 여기 있겠습니다. 그 다음에 칠은 다시 여기고요. 그 다음에 구, 십일, 그 다음에 십삼은 다시 <laughs> 이제 어디로 가냐면 십삼은 다시 이쪽으로 오겠죠. 십삼, 그 다음에 십오, 십칠, 그 다음에 십구가 다시 이쪽으로 오겠죠. 이렇게 우리가 <laughs> 삼십까지니까 더 써야 되겠네요. 이십일, 이십삼, 그 다음에 이십오, 이십칠, 이십구까지 우리가 됐습니다. 자, 이제 그럼 우리가 여기서 두 개 고르면 될 수 있겠죠? 서로 다른 얘기인 거니까. 그러면 여기서 우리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니까 이 경우는 현재 오 씨 이가 되어서 십이 되겠고요. 이번에는 여기서 하나, 여기서 하나 고르면 되겠죠? 이건 그래서 오 씨 일 곱하기 오 씨 일이 되는 거니까 정답은 이십오가 되겠습니다. 두 개를 더해서 우리는 삼십오라는 답을 얻을 수 있겠습니다. 정답은 오 번 되겠습니다.